히트. 오, <laughs> 이야, 또 오래간만에 손맛 본다. <laughs> 오랜만에 드랙 째는 소리하고. <laughs> 야, 바닥에 있네, 바닥에. 배 밑에 지게드가 들어와가지고. 차. 자, 볼락입니다. <laughs> 이야, 또 볼락이 쇠볼락이다. 볼락입니다. 볼락. 하, 야, 시작은 계측을 한번 해볼까. 어, 이십삼 센티미터 정도 되네. 이십삼. 씨알은 더 먼바다도 어중간한 먼바다보다 씨알이 더 좋은 것 같는데. <laughs> 안녕하십니까, 척포낚시 이정태입니다. 오랜만에 필드 노는 것입니다. 올해처럼 참 <laughs> 날씨가 안 받쳐주기는 처음이고요. <laughs> 오늘은, 오늘의 태클은 절개선은 칠십육 투블라대에다가 릴은 이천 번에 합사는 영 점 삼입니다. 쇼크리더 목줄은 일 호 조금 두껍게 했습니다. 큰 놈 잡으려고 왕삼이 정보를 듣고 왔는데, 지게헤드는 지금 사 그램에 어, 왕삼이 잡, 잡으려고 지금 샌드웜 웜도 좀 큰 걸 꼈어요. <laughs> 오늘 목표는 삼 자입니다. 삼 자. <laughs> 매물도 쪽으로 나와봤는데 지금 배 밑에 수심은 한 이십 미터 정도 되고, 앞에 여가 있고, 여 주위로 고기가 피면은 뭐 삼 그램 정도 해도 되는데, 지금 사 그램 또 한 이유가 맞바람에 해가지고 어, 캐스팅 비거리가 안 났어. 비거리도 넓히, 넓힐 겸 배 밑에까지 두루두루 공략하기 위해서 지게들을 사 그램을 썼습니다. 일단 캐스팅을 한번 해볼게요. 저기 앞쪽으로 저게 누석에 얘가 있는데, 조류가 내 앞으로 쏟아지는 맞조류라서 일단 텐션만 유지하는 채로 상층부터 안 끌고 오고 있습니다. 배 밑에 히터, 배 밑에 있네 이것들이. <laughs> 잘다 이거. 자라. 잔잔한 게 한 십칠, 팔은 되겠다. 이건 방생. 오늘 이 고기 잡으러 온 거 아니다.
배 밑에 고기가 배 밑에. 아이고, 기본 이십은 되겠네. 이십은 다 넘는 것 같네. 매물도 다 올려주고. 히트. 야, 배 밑에 다 고기 다 들어요. 여주에 고기가 피해야 되는데 이 배 밑에 들어오면 안 되는데. 이거랑, 어이, 어이, 바이트. 배 밑에 지금 고기가 들어간 거예요. 수심이 깊은 데서 이렇게 입질을 받아내니까 입질 타이밍이, 챔질 타이밍이 안 나. 히트. 챔질 타이밍이 안 나. 오래간만에 드랩 소리 들려준다. <laughs> 쫙쫙. 기본이 이십 이상입니다, 기본. 자, 씨알이 이십 한 이, 삼 정도 이리 되는데, 배 밑에, 배 밑 수심이 이십 미터 정도 지진데, 조류도 맞조르고, 조류도 맞조르고, 앞으로 올라오고, 수심도 깊고, 지게헤드도 수심 깊고, 지그헤드가 사 그램인데도 날려가니까, 어, 입질은 들어오는데, 이 입질 타이밍이라 해야 되나, 이 타이밍을 잡기가 참 까다로워. 벌써 입질이 전달될 적에 한 박자 늦게. <laughs> 히트. 지그헤드가 바닥에 안착만 되면 입질이 들어와. 씨알은 기본 이십이, 어이, 이거는 좀 크다. 이건 이십오 정도 되겠다. 이건 좀 크네. 우히야. 자, 이거는 좀 큽니다. 기본이 이십 한 이, 삼 정도는 오는데, 하하, 이게 배부른 소린가 모르겠지만은 재미가 좀 반감이 되는 것 같습니다. 고기 잡는 화이팅하는 그 잡는 재미는 조금 떨어지는데, 씨알은 뭔가 욕심은 나고. <laughs> 왔다. 순간적으로 훅 차더만은 <laughs> 잡혀 올라온 게 좀 작네. 그래도 이십입니다. 이십. 그래도 이십. 이십.
채비를, 이 채비를 지그헤드 채비를 하는 게 아니고 좀 잘다 이놈. <laughs> 이놈 딱 이십 되겠다. 채비를 급하게 교체를 했습니다. 스플릿 샷 채비를 해가지고 앞에는 뽕돌을 달고, 뽕돌 스플, 지금 제가 스플릿 샷 저, 저, 추가 없어가지고 도래추 일 점 오, 그러니까 약 한 오 그램 정도 됩니다. 도래추 오 그램에 지그헤드 이 그램을 사용했습니다. 그럼 뭐 스플릿 샷 채비는 앞에 추가 먼지 바, 바닥을 찍고 내려오면서 뒤에 지그헤드가 따라오면서 입질을 유도하는 방식. 예, 이렇게 조류가 세고 수심이 깊은 자리는 오 그램이나 칠 그램 갖고 뭐 또 물론 하셔도 되긴 되는데 깔아앉는 속도도 좀 있고 그러니까 이런, 이런 채비를 해가지고 하셔도 어, <laughs> 조금 지그헤드가 가보니까 입질 받는, 어, 후킹하는데 조금은 좀 좋을 겁니다. 예, 채비를 교체를 했습니다. 히트. 아, 씨알이 짠데. 갈수록 씨알이 <laughs> 열기 새끼 올라네, 열기 새끼. 갑자기 열기 쫓겨난 것들이 있네. 히트. 한 이십은 되겠는데, 씨알이. 아이고, 또 빠졌다. 어, 오늘 고기 많이 빠주네. 히트. 땅만 찍으면은 바로 입질은 들어옵니다. 확실히 지그헤드보다는, 어, 스플릿 샷 채비 앞에 추를 다니까 조금은 진강 속도가 좀 빨라 가지고 고기 잡기는, 고기 잡기는 조금 수월습니다. 조금 쉬운데 대신에 스플릿 샷 채비나 또 캐스팅볼 채비를 어, 하시다 보면은 <laughs> 처음 하시는 분들을 보면 앞에 캐스팅볼이나 스플릿 샷 채비 추가 바닥을 콩콩 찍을 적에 입질이라고 <laughs> 후킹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. <laughs> 근데 이게, 이게 이 말로서는 이게 설명은 안 되는 게, 이게 많은 경험에 의해 가지고, 아, 이게 뽕돌이 닿는 기구나, 이게 입질이구나, 이걸 캐치를 해내야 되는데, 해내야 되는데, 캐스팅볼이나 스플릿 샷 채비할 적에는, 어, 혹시 입질 같은 느낌 오더라도 세게 채지 마시고, 어, 세게 채면은 안 가는 확률이 많습니다. 세게 채지 마시고 가볍게 가볍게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. 히트. 처음 하시는 분들은 보면, 아, 매번 캐스팅볼을 달고 이게, 이게 입질인가, 이게 캐스팅볼이 열을 집어먹는 긴가 좀 헷갈릴 수가 있습니다. 근데 자, 기본 한 이십 정도는 되는 뭔데도 고기는 배 밑에 엄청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. 히트. 조금 입질감을 잡는데 낚싯대 끝을, 낚싯대 끝하고 손에 집중력이 조금 있어요. 자, <laughs> 물이 안 가니까 스플릿 샷 채비가 오히려 방해가 되는 거예요. 히트. 물이 안 가니까 입질 들어간 게 오히려 전달력이 떨어지니까 더 방해돼. 자, 볼락입니다. 앞뒤로 다 무는데 주루가 조금 아까보다는 조금 흐르는 유속이 조금 미약해서, 유속이 좀 빠를 적에는 스플릿 샷 채비가 유리한데 또 유속이 좀 느리면은 그만 지그헤드 채비가 또 오히려 더 낫습니다. 그래서 지그헤드 채비를 교체를 해서 들어온다, 들어온다, 히트. 요놈 <laughs> 까그장 까그장 하는 자그마한 입질. 자, 씨알은 큰데 입질하는 게 꼭, 꼭 저 볼래기처럼 입질을 짜그장 짜그장 합니다. <laughs> 제법 큰 놈이 걸었어. <laughs> 저 앞에 이쪽에 이제 고기 살 피가 있네. 좋죠, 그쵸? <laughs> 야, 씨알 좋다. 자, 씨알이 시커먼 먹보래 맛있게 생긴 씨알이 좋습니다. 자, 야야야, 가만히 있어봐. 개치감 내보자. 이십사. <laughs> 오늘은 촬영을 여기서 접도록 하겠습니다. 예상보다 비가 좀 빨리 안 것 같습니다. <laughs> 비가 부실부실 오는데 이 카메라 렌즈에 물도 묻고 그, 아, 그것 때문에 걱정이 돼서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씨알은 좋았는데 마리수가 조금 떨어져 가지고 그럴 때 조금 마리수 면에서 조금 아쉬운 면은 없잖아 있는데, 이게 영상이 편집이 어떻게 될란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오늘 일단 여기까지. 오늘의 조감은 마리수는 얼마 안 돼도 씨알이 좀 좋습니다. 씨알이.